자금세탁 사건에서 피고인의 건강 사유가 판결에 반영되나요? 자금세탁 사건에서 피고인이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을 경우 법원은 형량 결정 시 형사정책적 인도적 고려 차원에서 건강 상태를 참작할 수 있으며 실제 재판에서는 의료기록, 진단서, 치료 필요성 등의 객관적 증거가 제출되어야 합니다. 사건 대응 과정에서는 변호사가 우선 의료 증빙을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피고인의 건강 상태가 범행과 무관하게 형집행에 큰 부담이 된다는 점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또한 법정 진술이나 양형 자료에서 건강 악화가 재범 위험과 직접 연관되지 않음을 강조하며 필요시 보석, 집행유예 또는 선고유예 가능성을 함께 검토합니다. 유의점으로는 의료자료의 신빙성 확보, 증거 제출 절차 준수, 수사기관과 법원과의 소통 과정에서 과도한 감정적 호소를 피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을 통해 건강 사유가 판결에 실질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